에스유브이의 강세가 계속되고 있다. 특히 중형 SUV 시장은 더욱 치열하다. 소비자들의 취향이나 라이프 스타일들이 바뀌고 문화가 바뀌기 시작하면서 에스유브이의 관심이 더욱 커졌다. 유명 자동차 브랜드들은 시장 분위기에 따라 다양한 에스유브이를 선보이고 있다. 다양한 에스유브이의 경쟁을 통해 소비자들은 합리적인 선택을 위해 실용성, 합리성, 가격, 감성 등 다양한 조건들을 따지며 행복한 고민에 빠진다. 그중 유럽 감성을 제대로 보여주는 차가 있었으니 바로 푸조 오천팔이다. 푸조는 이백팔이나 삼백팔 등 소형차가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이천팔이나 삼천팔에 이어 오천팔 등 SUV 풀라인업을 통해 글로벌 시장은 물론 한국에서도 확고한 위치를 선점하고 있다는 점은 주목되는 대목이다. 이번 시승은 제주도 푸조 제주렌터카에서 출발, 옛날 옛적에 도착한 후 자율 시승 후 푸조 시트로엥 제주박물관으로 도착하는 약 육십 킬로미터 거리에서 이루어졌다. 푸조 제주렌터카 오천팔과의 만남. 한불모터스는 제주도의 푸조 제주렌터카를 운영한다. 푸조 제주렌터카는 공항에서 십 분 거리에 있다. 이 푸조 렌터카 회사는 이백여 대를 보유하고 있고 열세 개의 차종을 운영한다고 설명했다. 이 차종들은 렌터카를 목적으로 나온 차량이 아니라 실제 판매가 되는 동일한 성능과 옵션을 가진 차로 운용한다.
게다가 오천 킬로미터 이하의 차량만 이용하도록 하여 신차를 느껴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라는 것이 한불모터스의 설명이다. 총 비용은 이십만에서 삼십만 원 정도이지만 비수기에는 팔십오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한 가격으로 수입차를 탈 수 있도록 했고 숙박시설과도 제휴를 맺어 푸조제주렌터카를 이용하는 고객에게 할인을 적용한다고 한다. 푸조제주렌터카에 있는 차들을 돌아보면서 이번 제주도에서 시승할 차인 오천팔을 만나게 됐다. 과연 어떤 디자인과 성능을 가질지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외관을 살핀 뒤 시동을 걸어 계기판을 확인했더니 역시 이천팔백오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였다. 프랑스 감성을 고이 담은 디자인 외관은 국내에서 쉽게 보지 못하는 디자인이다. 특히 그릴의 사자 마크는 푸조차임을 보여주는 확실한 아이덴티티가 담겨있다. 이어지는 데이라이트 엘이디 라인은 전면부의 디자인이 그릴까지 이어져 날렵하며 매력적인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했다. 에서 A필러까지 이어지는 크롬 라인은 더욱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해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라인이 눈에 띄도록 디자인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오천팔의 실내 공간은 정말 넓었다. 삼천팔 SUV 대비 휠 베이스는 백육십오 밀리미터 늘어난 이천팔백사십 밀리미터, 전체 길이는 백구십 밀리미터 늘어난 사천육백사십 밀리미터를 기록하며 일 열 팔 공간이 십일 밀리미터, 이 열 무릎 공간도 육십 밀리미터 확대돼 보다 안락한 승차 공간을 제공한다. 일 열에서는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감성이 교차되는 느낌을 받았다. 회전 스티어링 휠은 레이싱 게임 핸들과 같을 정도로 개성이 넘쳤다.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팔 인치 터치스크린은 디지털로 초대하는 듯했다.
게다가 인체공학적 설계에 중점을 둔 이 세대 아이콕핏 디자인이 적용되어 비행기를 운전하고 있는 듯 착각을 일으키기 충분했다. 센터페시아의 버튼들이 한층 아이콕핏 디자인의 감성을 한층 살렸다. 버튼을 누를 때마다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갖지만 조금만 위로 눈을 돌려 계기판이나 터치 스크린을 보면 디지털 감성이 가득했다. 또 도어 커버에 일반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라 고급스러운 천과 함께 적용한 것은 프랑스 감성을 돋보이게 하는 데 일조했다. 시트는 직물이지만 몸에 닿는 부분은 알칸트라 재질로 되어 미끄러짐을 방지했다. 시트는 등받이 각도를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어 편의성을 향상시켰다. 시트는 일 대 일 대 일로 폴딩되며 탈부착이 가능한 삼 열 시트와 함께 다양한 형태로 공간을 구성할 수 있다. 적재 공간은 기본 이백삼십육 리터이며 삼 열 시트만 폴딩하면 구백오십이 리터, 삼 열 시트를 탈거하고 이 열 시트까지 접을 경우 최대 이천백오십 리터까지 확보가 가능해진다. 또 조수석 시트를 접을 경우 최대 삼 미터 길이의 짐을 실을 수 있어 캠핑이나 레저 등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원할 수 있다. 경쾌한 가속력, 아쉬운 변속 타이밍. 기대되는 신형 오천팔 오천팔은 유로 육을 충족하는 일 더 블루에이치디아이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 이에이티 식스 Efficient Automatic Transmission을 통해 최고 출력 백이십 마력 삼천오백 알피엠, 최대 토크 삼십, 육십일 킬로그램.
엠 천칠백오십 알피엠을 발휘한다. 여기에 복합 연비는 십이 일 킬로미터 리터, 도심 십이 삼 킬로미터 리터이다. 오천팔은 천칠백오십 알피엠에서 최대 토크가 제대로 발휘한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치고 나가는 가속력이 기분을 좋게 했다. 초반 가속력은 푸조만의 디젤 엔진의 성능을 제대로 전달했다. 그러나 마력이 백이십 마력이다 보니 중고속 세션에서 치고 나가는 가속감이 적어 아쉬웠다. 공차 중량이 천육백사십 킬로그램인데 일. 육 리터 엔에이 엔진이다 보니 초반 가속 후 고속 영역으로 넘어가는 중간 영역이 조금 아쉽게 느껴졌다. 오천팔이 중고속 세션의 아쉬움을 한 번에 물리칠 똑똑함을 갖춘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바로 자동적으로 변속하는 kickdown의 개입 속도다. 지역으로 올라갈 때였는데 힘이 붙인다는 느낌도 받기 전에 자동적으로 kickdown을 한다.
Kickdown은 단수를 내려서 알피엠을 높여 빠른 가속을 하기 위한 것이다. 특별한 기술은 아니다. 직접 paddle shift로 단수를 내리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자동으로 kickdown 후 언덕을 지나면 바로 그 영역에 맞는 단수를 찾는다. 정말 빠른 반응이다. 이렇게 똑똑하게 변속을 하지만 육 단 변속기의 아쉬운 점은 어쩔 수 없었다. 단수가 촘촘하게 변속을 이어가지 못하다 보니 스포츠 모드에서는 악셀을 전개할 때 변속 타이밍이 따라오는 속도가 더디다. 탄탄한 바디와 균형을 갖춘 하체. 오천팔은 코너를 진입하고 탈출하는데 뒤틀리는 느낌이 들지 않았다. 약간 고속으로 진입을 했고 탈출까지도 조금 더 속도를 냈지만 탄탄한 바디에 균형 잡힌 서스펜션이 차를 노면과 잘 붙어있도록 도왔다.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도 적정선에서 소프트하지만 단단하게 조율한다. 유럽의 감성을 제대로 고이 담고 있는 오천팔이라는 것을 한 번에 알게 되는 포인트다. 유럽의 도로 상황은 우리나라와는 조금 다르다. 좁고 노면이 거칠기도 하고 고저차도 있는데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균형 잡힌 세팅을 고이 담고 있다.
유럽의 신차 안전성 평가인 유로 엔씨에이피 European New Car Assessment Program 충돌 테스트에서 최고 등급을 획득하며 안전성을 입증함으로 탄탄한 바디와 균형 잡힌 하체를 갖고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안정성 및 편의 사양도 알뜰하게 갖춘 오천팔 오천팔은 이 열 시트 좌석에 세 개의 카시트를 설치할 수 있다. 이 부분은 두 아이 또는 세 아이를 가진 가정이라면 가장 주목할 수 있는 부분이다. 게다가 대시보드 커버 밑에 위치한 수납함에는 동승석 에어백을 끄고 켤 수 있는 스위치가 위치해 있었다. 게다가 Active Safety Brake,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Active Blind Spot, High Beam Assist, 운전자 주의 알람 시스템, Cruise Control 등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s, 에이디에이에스를 대거 기본 적용했다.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은 일정 속도가 붙으면 자동적으로 작동되어 개입을 시작했다. 도 도와주어 차선을 벗어나지 않도록 잘 잡아주었다. 이 사양으로는 전후방 파킹 센서를 비롯 백팔십 도 후방 카메라, 이 열 window blind, dual air conditioning 시스템, 블루투스 오디오 스트리밍, 십이 볼트 전원 소켓 등이 기본으로 제공된다. 이번 시승을 통해 이천십구 년형 오천팔이 과연 어떻게 나올지도 더욱 궁금해졌다. 푸조 오천팔 에스유브이는 알뤼르 얼리어르와 지티엘라인 지티엘라인 등 두 가지 trim으로 구성돼 있으며 국내 판매 가격은 알뤼르 사천이백구십만 원, 지티엘라인은 사천육백오십만 원이다.